음, 활동 기준 원가 계산을 통해 병동 간호단위 간호활동 원가 계산 과정은 완성되었지만 실제 간호관리자 또는 간호사의 관심사는 일반 외과의 원가 부담이 얼마인가 뿐 아니라 병동 간호단위의 원가 부담과 이에 따른 수익성이 어떠하냐인데요. 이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활동 기준 원가 계산을 이용하여 그러한 궁금증에 대한 답을 구할 수 있도록 외과 병동의 수익성을 분석하는 추가 단계를 구성해 놓았답니다. 외과 병동의 수익은 환자당 입원 관리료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간호관리료를 산출하여 이를 간호단위 병동의 수익으로 보고 앞에 활동 기준 원가 계산을 통해 구한 간호단위 외과 병동 원가 배부 총액을 비용으로 하여 수익에서 비용을 뺀 나머지 차액을 가지고 이익 분석을 합니다.
음, 외과병동의 간호관리료 수익은 삼천삼백만 원이고 외과병동의 원가 총액은 천구백칠십팔만 오천육백십구 원이므로 그 차액은 천삼백이십일만 사천삼백팔십일 원이 남아 이익이 발생했음을 알 수 있네요.
맞아요. 이는 한 달 동안 간호단위 외과 병동을 운영하는 데 들어간 원가 총액 일억 육천삼백만 원 중 일반 외과의 수익을 창출하는 데에 소비된 일억 사천삼백이십일만 사천삼백팔십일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인 천구백칠십팔만 오천육백십구 원이 같은 기간 병동의 입원 환자를 받음으로써 발생한 간호관리료 총액 삼천삼백만 원과 비교 시 천삼백이십일만 사천삼백팔십일 원의 이익을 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